자, 1보다 크거나 같은 m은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 n은 이거보다 크고 이건 10보다 작거나 같대. 그렇게 해놓고 얘는 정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정수고 이것도 정수야. 크다 그랬고 일단. 근데 두 정수 mn에 대해서 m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 존재하게 해달래. 자, 그렇다는 건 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보겠다는 얘기야. 이거 기억나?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보겠다는 얘기야.
네.
기억나?
어떤 게 기억나냐는 거.
응?
그 뭐, 1 플러스 K 막 그런 거요? 짝수할수 그런 거 아니에요? 아, 2K 플러스 1인가? 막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자, 짝수 제곱근이려면 양수이고 짝수 제곱근은 존재하는데 음수인데 짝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아.
아, 네. 아, 기억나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얘가 홀수 제곱이면 양수든 음수든 상관이 없이 존재해.
네.
그래서 문제는 첫 번째에 대해서 m이 양수인 경우를 먼저 잡겠대. 이거 양수인 걸 잡겠대.
네.
얘가 양수이려면은 실수인 것이 존재하려면 얘가 양수면 뭐든 상관없어.
네.
짝수든 홀수든 뭐든 상관없이 다 존재해. 실수인 것이 무조건 존재해.
네.
그래서 이럴 때는 1부터 10까지 총 10개 중 2개를 그냥 고르기만 하면 돼. 10C 2가지가 나와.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게 19, 2, 1. 약분하면 5, 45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맨 처음에 가에 45가 나오는데 이걸 모르겠으면 다 일일이 세야지 뭐. 그렇지? 일일이 셀게. 그러니까 나는 10C2로 셀 수 있어.
네.
오케이? 근데 네가 combination이 뭔지 모르겠다며.
네.
응. 그래서 모르겠으니까 뭐 별 수 없지. 그땐 일일이 셀 수밖에. 뭐부터 시작할까?
아니, 근데 그 10 곱하기 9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combination이 뭔 줄 알아?
몰라요.
그냥 할게.
네.
자, <laughs> 뭐부터 시작할까?
1이요.
얘가 1이야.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건?
1, 2, 3, 2, 3, 4, 5, 6, 9, 10.
그러니까 뭐? 2, 3, 4, 10까지 총 몇 개?
8개요.
9개.
네.
자, 계속 할게. 얘가 2야.
네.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건?
8개요.
3 해서 8개 됐지. 얘가 3이야. 7개, 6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11개까지 올 거야. 그지? 다 더하면 45 나올 거야.
오케이.
네.
하나 했고, 자, 이제 m이 음수일 때를 할 거야. 만약 m이 음수라면, m이 음수이면 이게 음수는 짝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고 홀수 제곱만 존재해. 그래서 m이 홀수가 나와야 돼. 됐지?
네.
그래서 또 생각하는 거야. m의 절대값 n 10, 1. 얘가 홀수만 된다고? 그래서 알았어. 3일 때, 5일 때, 7일 때, 9일 때 됐지?
네.
얘가 3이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1과 2니까 2개. 얘는 1, 2, 3, 4, 4개. 얘는 1, 2, 3, 4, 5, 6, 6개. 얘는 1, 2, 3, 4, 5, 6, 7, 8, 8개. 10개, 10개네. 그치? 20개 있겠네. 나는 20. 됐지? 그래서 45 플러스 20이니까 65가 답이네.
네.
됐지? 할 수 있겠어?
네.
응. 그 다음에 2번. 자, u는 마이너스 5부터 5까지에 x는 정수라고 얘기했고 x가 이제 원소들이래. 그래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해서 5까지 있을 거야.
네.
여기 부분집합 x에 대해서 a, b라고 했는데 a는 뭐라 그랬느냐? A는 a에는 원소 a가 들어온다. 그 다음에 a는 x의 실수인 4제곱근이래. 그리고 x는 x에서 갖고 오기로 됐지?
네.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5야.
네.
X가 마이너스 5라고 쳐봐. 알았지?
네.
그러면은 a는 뭐가 될 수 있어?
네. 아, 루트 5?
존재하지 않아. 그지?
왜죠?
마이너스 5의 실수인 4제곱근은 존재하지 않아. 4제곱해서 마이너스 5 되는 수는 없어.
네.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5면 얘는 없고, 마이너스 4면 여전히 없고, 마이너스 3이면 없고, 마이너스 2면 없고, 마이너스 1이면 없는데 0일 땐 0 하나 있고, 1일 땐 뿔마 1 두 개 있고, 2일 땐 뿔마 4제곱근 2 두 개 있고, 3일 때, 4일 때, 5일 때 같은 방식으로 계속 두 개씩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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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A는 원소의 개수가 9개래. 어떻게 해서 9개지? 9개가 되려면 이 두 개씩 있는 거에서 4개 가지고 오기로 하고 요거 하나 가지고 오면 얘가 한 개 더 있으니까 총 9개가 될 거야.
어떻게 해요?
여기서 4개 갖고 오고 여기서
그럼 다섯 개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 4개를 갖고 오면 8개잖아. 그리고 얘를 갖고 오면 한 개가 더 추가니까 총 9개가 되겠지.
아, 네.
네.
그래서 이들 중 4개를 갖고 와야 되는데 문제를 계속 읽다 보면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 제일 컸으면 좋겠대. 양수 중에 4개를 갖고 올 건데 합의 최대값 제일 컸으면 좋겠다니까 2, 3, 4, 5 갖고 오기로 할게.
네.
그래서 X는 2, 3, 4, 5, 0 포함하고 있다라고 생각할게.
네.
이제 B를 보는 거야. 이제 B를 보는데 B라는 녀석은 B가 원소고 B에 대해 설명하겠대. B는 X의 실수인 세제곱근이래. 됐지? 근데 우리가 이미 X 안에 얘들은 넣었거든.
네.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거 실수인 세제곱근, 얘가 됐으면 세제곱근 2. 이것 때문에 세제곱근 3. 이것 때문에 세제곱근 4, 세제곱근 5가 다 들어올 거야.
네.
근데 0도, 0 때문에 0도 들어올 거고. 근데 B는 7개라고? 두 개를 더 갖고 와야 돼. 그지?
네.
두 개를 더 갖고 와야 되는데 합은 최대가 되길 원하는 거야. 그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녀석들은 음수밖에 없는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지? 합은 최대로 할 거니까 제일 큰 것들만 데리고 오기로 할게. 얘네들 둘만 데리고 와볼까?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가지고 있으면 여기서 세제곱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갖고 있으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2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겠지.
네.
즉 x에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더 있다는 소리네.
네.
이걸 다 더하래. 요거 요거 사라지고 11이 답이겠다. 그지?
네.
이해됐어?
잘 안 됐어요.
응?
안 됐어요.
그지? 이해는 솔직히 안 되지.
네.
응. RPM이 훨씬 쉽지.
네.
응. 내가 그랬잖아. 너 점프업을 제대로 공부를 해본 적이 잘 없을 거야 아마.
아니, 근데 제가 작년에는 진짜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쉬울 줄 알았어요.
아니야. 지수로그부터는 수능에 출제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니와 이게 수준이 상당히 높아.
근데 제가 작년에 하고 막 그렇게 풀어보니까 이 반이 점프업에 나오는 것 같아요.
응. 맞아.
그래가지고 점프업을 못 풀면은 그냥 그대로 그냥 4, 5등급.
그지? 그래서 대부분이 4, 5등급은 그냥 맞잖아.
이번엔 진짜 좀 어쩔 수 없겠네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너한테 계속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일단 이것 자체 수준이 높다. 너는 지금 기본적인 걸 한번 해볼 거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걸로 RPM을 하자. 근데 시험 기간 때까지 이걸 한 바퀴 다 돌리는 것도 솔직히 많이 힘들 것이다.
그래도 돌리긴 했네요, 근데.
그치? 그거 거기까지 한 거야 일단. 근데 그거 다음 단계인 건 요거잖아.
네. 아,
근데 여기로 가면 이게 갑자기 문제가 길지 않니? 내용도 많고 저게 뭔 소리지 싶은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잖아.
그쵸. 근데, 네.
응.
근데 제가
응.
그냥 영어를 버리면은 점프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개뜬 소리. 자, 일단, 일단, 알았지?
네.
그.